자, 오늘 오랜만에 PCL 영상을 찍겠습니다. 이분은 얼굴이 리프팅하기에는 사실 좀 좋지 않으세요. 왜냐하면 그렇게 가난 얼굴이 아니고 동글동글하면서 여기 살이 이쪽 몰려 있거든요. 실에 대한 정보성 영상을 또 보여주도록 하겠습니다. PCL입니다. 세 군데에 구멍을 낼 겁니다. 하나, 둘, 셋을 할 겁니다. 자, 이렇게 여기 5개를 넣고요. 여기서 2개, 자, 턱 라인에 1개, 이렇게 3개의 구멍을 내서 시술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통 시술 시간은 수면 후에 5분 전후가 되겠죠. 자, 이쪽도 당기겠습니다. 자, 이게 실을 할 때 마취는 이제 신경 마취가 있고 시술 중에 자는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. 소독을 좀 하고 있고요. 환자분은 지금 깨어 있는 상태인데 고추 바늘로 이렇게 마취를 하고 있어요. 자는 동안에도 지혈제와 통증을 줄여주는 주사액을 한 번 더 놓은 거예요. 자, 이제 마취 주사를 다 놨고요. 이제 시술을 바로 하면 됩니다. 아주 이걸 째는 게 아니고요. 그냥 가는 바늘로 구멍을 냅니다. 바늘로 구멍을 내고 그 안쪽으로 이런 실이 들어갑니다. 실이 이렇게 나오죠? 잡고 당기게 되겠죠. 제가 이렇게 당기면서 여기 안 접히게끔 dimpling이 항상 부을 수도 있다는 걸 아시고, 근데 대부분은 이렇게 없다는 거죠. 있고 실은 얼굴, 그 다음에 이중턱, 눈썹 올림이 가능하겠고, 그 다음에 잼버실을 써서 뭐 팔자나 인디안 주름, 마리오넷 같은데 볼륨을 줄 수도 있습니다. 눈 밑에도 많이 하죠. 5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들어갔고요. 자, PCL은 성분명이고 그 실의 이름은 아닙니다. 성분명입니다. 자, 시술을 하고 나면요, 여기다가 이제 우리 스킨 부스터도 같이 할 수 있고요. 요즘 나온 리투어, 스킨 보톡스, 뭐 리쥬란, 쥬베룩 다 할 수 있어요. 그리고 하고 나서 또 울세라나 써마지, 국산 이제 고주파, 텐서마, 텐스티 뭐 이런 것들, 슈링크들 같이 해도 되는 거예요. 그래서 하고 나서 점테이프라고 하죠. 듀오덤인데요. 이렇게 붙이고 다음날 아침에 떼면 끝인 거예요. 시술 후에 테이프로 이렇게 좀 붙일 수 있고 집에 갈 때 압박 테이프를 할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이제 사람들이 겁을 내죠. dimpling이 올까? 물론 올 수도 있겠지만 그때 의사가 당겨가면서 보거든요. 그래서 dimpling이 온다는 건 너무 얇게 걸었다든지 너무 실을 세게 당겼다든지, 물론 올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. 요 가쪽이 얇은 피부는 dimpling이 올 수도 있기 때문에 그런 분은 좀 적게 당겨야 돼요. 미리.